전화. 구독 눌러줘. 아니 근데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했지? 아 맞아. 잠깐만, 근데 어떤 새끼 뭐야? 이녕아, 살이라도 다 같은 살이 아니야. 그러니까 영희처럼 처진 살은 진짜 극혐이야. 이 새끼 아이디가 영어야. <laughs> 이 새끼 이 녀석 대단하구나. 이 녀석 내 방을 자주 오는 팬이 분명해. 욕을 해도 영어로 욕을 하다니. N I C O R O B I N 이게 뭐야? 니코로빈. 이 새끼! 야, 내가 표준이야. 표준인데 네가 원피스의 니코로빈 같은 애들만 보니까 내가 존나 뚱뚱해 보이는 거라고 이 새끼야. 네가 좋아하는 여자가 허리가 없는데, 어? 엉덩이랑 가슴밖에 안 보이는데 넌 좀 지져 이 새끼야.
Thank you.
지질만도 하구만. 이 새끼는 안 여태까지 안 짓고 지랄이야. 올 때마다 이 샤발놈의 새끼가. 아, 뒤질라고 씨. 옛날에 그 사극에 나온 언년이 같은 느낌이었어.
Thank you. 사실은 이녕님 원피스 시라호시 같음.
시라오시는 뭐야? 시라오시? 아, 그건 그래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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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! 아! 아, 이 사람 맞다, 얘들아. 이 사람이다.
아직도 내가 너에게
보고 싶어 불러보 그대는
똑똑히 봐라. 무너져 줄 테니.
전화!
兄貴、俺に
食ってみろよ。
죽여!
次は僕の番。
내 차례다. 이거 나서 존나 많이 봤어. 나 이 장면만. 아, 근데 진짜 개멋있어. 진짜 미친 것 같아. 아, 씨.